알아서 꽃이 모자라니까 알아서 해요. 그쪽만. 여기저기에다가 해줘봐요. 오늘은 수정이 안 돼서 우리가 수꽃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수정, 자가 수정. 이렇게 손으로 수정해야 돼. 오늘. 장갑을 벗어.
네.
오늘은 키위 자가 수정하는 날. 비가 와서 괜찮을라나 모르겠다. 조금만 해야지 다는 안 열어라. 수꽃을 하나 접붙이려고. 하나 가지고 여러 개 해줘요.
네.
이쪽도 이쪽 밑에도 이쪽도 있는데 거기서 대충 다 하고 내려와.
네.
예. 이 다래꽃이 있으면 된다는 사람도 있고 다래꽃으로 안 될 것 같은데 다래꽃이 있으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. 어떤 분이. 다래꽃도 다래다래 폈네. 우리 다래나무가 지금 키위 수정하느라고 그것도 일이네. 하나 빨리 접붙여서 만들어야지. 오늘은 또 빈도리가 피고 있습니다. 어젯밤에 비가 무척 많이 왔다고 그러네. 그런데 나는 모르고 어제 물을 흠뻑흠뻑 또 줬지요. 흠뻑흠뻑 주니까 꽃은 아주 예쁘게 잘 피는데 베랭이 꽃도 피고요. 우리 아저씨는 저렇게 키위 남겨서 이쪽도 해요. 남겨서 이쪽도 해주세요. 아마릴리스도 이제 또 때가 올라오네. 너무 가까이 심어가지고. 그래도 작약 다이를 해놔서 땅바닥으로 두치는 안 하고 잠깐 이랬다 일어서기가 쉬울 것 같네요. 이렇게 어지럽냐. 아침이라서 어지러우나. 꽃밭에서 쓰러지는 것 같네. 어지럽네. 이거 떡갈잎수국 또 꽃이 많이 왔네.
루비야, 루비야, 박함도 보러 왔어. 너도? 오래 피어줬다. 이제 지나보다. 플라즈마라고 올려놨더니 우리 루비 놀이터가 되네. 장미 한 송이, 여러 송이가 피었네. 비가 많이 왔어요. 수국꽃이 왔네. 삽목하는 재미도 있고요. 어제 마트 가니까 세상에 오디가 엄청 비싸더만은 오디가 다 익어서 우리 것도 오디 엄청 달던데 딸 새가 없어서 따먹을 새가 없네. 빨간 인동도 예쁘게 피어졌고요. 텃밭을 꽃밭으로. 비를 머금으니까 더 이쁘다. 매자나무. 꽃이 피던데 열매는 어디로 간 거야? 다 숨었어? 오늘은 마가렛 심는 거. 왔다, 이쁘게 많이 왔고. 등나무가 엄청 잘 자란다. 우리 집에 와갖고 쑥쑥 자란다. 삽목해서 하나 놓고 우리 친구 줘야지. 저근의 거니까. 참 오래 펴준다. 받침꽃 우리 거 꽃도 많이 오고. 이거는 쌈박하게 오고만 해. 이건 싹 잘라버려야 돼. 각각 짧게 쌈박하게 오고만 해. 꽃밭을 어제 여기 맸어요.
오늘은 사람 봐서 일도 좀 하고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상입니다.